예, 통일부 장관님.
예.
예, 그 장관님의 남북관계 정상화를 위한 선제적 노력에도 불구하고 어, 김정은 남매 대남 비난 수위는 일에 비례해서 더욱 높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김여정은 지난달 이십 일 정부의 대북 구상을 개꿈이라고 조롱했고, 어, 또 통일 포기, 통일부 폐지, 한미 군사훈련 중단, 비핵화 포기 등, 어, 그런 요구들을 계속 반복해서 늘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관님께 묻습니다. 김여정이 내세운 통일 포기, 통일부 폐지, 한미 군사훈련 중단, 비핵화 포기, 이 가운데 우리 정부가 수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겁니까?
그건 북의 주장이고요. 어, 우리는 아까 말씀한 대로 남북 간의 무너진 신뢰를 다시 회복하는 것이 최우선 과제고, 그리고 남북 관계를 정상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비정상 상태입니다. 이천십팔 년, 십구 년 한반도의 봄이라고 해서 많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기대에 부풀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평화의 제도화 시대가 오겠구나. 하지만 완전히 후퇴했습니다. 어, 이것은 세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하나는 이천십구 년 이월 하노이 노딜 불발, 그리고 어, 코로나 사태, 그리고 결정적으로는 지난 삼 년의 대북 적대시 정책입니다. 대북 적대시 정책을 통해서 사실상 북한 노동당 청사 상공 위에 무인기를 보내서 전단을 뿌리는 그런 적대 행위, 만일 그때 북이 거기에 대응했더라면 한반도의 국지전이라도 발발하는 그런 상황이었지 않습니까? 이것을 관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비정상을 청산하고 정상국가로 정상적인 관계로 돌아가는 것이 이 정부의 핵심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장관님, 제가 묻는 질문에 답변을 해주십시오. 제가 다시 묻겠습니다.
저쪽, 저쪽의 주장이다 하는 얘기죠.
예, 예. 자, 아니, 그러니까 통일 포기, 통일부 폐지, 한미 군사훈련 중단, 비핵화 포기 가운데 우리 정부가 수용할 수 있는 내용이 있다고 보십니까?
어, 북이 갖고 있는 안보에 대한 체제에 대한 우려를 해소하는 것과 함께 핵 문제에 대해서 접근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저기 장관님, 있다, 없다 그렇게 좀 대답.
그렇게 두 가지로 답변할 사안의 성질은 아닙니다. 그 속에 에, 북쪽의 입장에서 자신들에게 절실한 요구가 있는 것이고, 우리로 봐서는 그것을 잘 검토 분석해서 어,
아니, 그러면 이걸 받아들일 여지가 있다고 지금 생각하시는 겁니까? 이 네 가지 주장 중에서도?
이 네 가지 다섯 가지를 전부 어, 어, 저 잘라버릴 수는 없는 겁니다. 거기에 에, 검토할 여지가 있는지 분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한미연합군사훈련을 원래 취지대로 방어적 훈련으로 가는 것은 한미훈련의 정상화라는 취지에서 어, 맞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지금 미, 북한이 얘기하고 있는 건 정상화가 아니고 방어적 성격이 아니고 한미 군사훈련 중단을 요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중단은, 중단은 못 받는 거 아닌가요, 장, 장관님?
못 봤죠, 그건.
네. 그러면 이 네 개 중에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건 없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쪽의 주장과 요구를 우리가 분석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거듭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 생각은 이런 거는 선을 분명히 그어.
알겠습니다.
예.